자, 시시기분들 안녕하죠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바로 어? 이 로블록스 회피에서, 이 회피에서 만약에 피식장이 괴물이 된다면, 진짜 괴물이 된다면 한번 해보겠죠. 좋아, 좋아, 좋아. 문, 문, 문까지 닫아, 문까지 닫아. 문 어떻게 닫아? 어, 문 닫았어, 문 닫았어. 응, 응, 와봐. 못 오죠, 못 오죠. 어디 갔지? 안 보여. 어, 야, 문 트롤페이스다. 야, 트롤페이스 나왔죠? 트롤페이스 도망가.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. 아, 이런 건 너무 너무 쉽지. 아, 그러고 보니 저거 운전하는 애도 그거일 거 아니야. 유저일 거 아니야. 그러면은 놀릴 수 있지 않을까? 일로죠, 일로죠. 응, 응, 오른쪽으로 갈 거야? 왼쪽으로 갈 거야? 트롤페이스 나 이쪽, 이쪽으로 갈 거야. 응, 나 이쪽으로 갈 거야. 응, 나 이쪽으로 갈 거죠. 응, 나 이쪽으로 갈 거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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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못 잡죠, 못 잡죠. 나 이쪽으로 갈 거죠. 어머. 아! 아니, 이거 문이, 이거 유리, 아니, 이거 어이가 없죠. 이거 뭐야. 아니, 이거 눈이, 야, 이거 유리창이 있는 건가? 아니, 이거 유리창 없는데 왜 점프가 안 되지? 왜 나 엎혔어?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응, 트롤페이스 컷! 응, 트롤페이스 컷! 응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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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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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 응, 나 못 잡죠? 픽장 못 잡죠? 픽장 뭐 그냥 바로 살아나죠? 나 잡아봐. 나 잡아봐. 아, 여기 못 들어가네. 약간 여기 투명벽이 있어. 이건 뭐야? 약간 통과될 것처럼. 네, 여, 일로와. 일로와. 내 살려줄게. 응애, 응애, 아기. 아, 트롤페이스 왔다. <laughs> 아, 아, 왜 나만 죽여? <laughs> 미안해. 내가 너 살리러 왔는데 안 돼. 야, 나 살려줘. 나 살려줘. 오, 고맙죠, 고맙. 미안하죠, 미안하죠. 응, 트롤페이스 이제 나 절대 못 잡아. 나 이제 절대 못 잡아. 나 이제 절대 못 잡아. 나 이제 절대 못 잡아. 예예예, 응, 응, 못 잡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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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잡죠. 응, 계속 나만 따라와봐. 응, 나 못 잡죠, 못 잡. 나 짱 빠르죠. 문 닫혔죠. 응, 응, 다시 올라갈 거죠. 문 닫혔는데 문, 어, 당황하지 않고 바로 다, 다른 데 가죠. 다른 데 가죠. 응, 응, 나 이쪽 갈 거죠. 이쪽 뒤로 갈 거죠. 뒤로 갈 거죠. 응, 응, 나 못 잡죠. 못 잡죠. 그리고 아까 문, 문 열었던 곳으로 다시 들어갈 거죠. 응, 아까 문 열었던 곳으로 다시 들어갈 거죠. 응, 나 못 잡죠. 못 잡죠.
룰룰룰룰룰룰룰. 응, 주차 주차장 한 바퀴 돌고 다시 나갈 거죠? 응, 나 못 잡죠, 못 잡죠? 응, 문 닫았죠, 문 닫았죠? 응, 다시 내려갈 거죠, 내려갈 거죠? 오케이, 끝났죠, 끝났죠. <laughs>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이 층에서 가만히 있어요. 가만히 내려가면은 이제 또 깨고 나가죠. 어! 일로와, 일로와. 자, 시시가 여러분들 안녕하죠. 오늘 보여드릴 게임 로블록스 회피 바로 한번 해보겠죠. 뭐로 해볼까? 이걸로 해야겠다. 일로와. 뭔데? 왜 시작이 안 해? 시작을 안 해. 일로 오죠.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. 자, 픽장 괴물이 된다면 한번 보여드리겠죠. 너무 너무 쉽죠. 오, 짱 무서운데? <laughs> 짱 무서워. 여기 어디야? 일단 일단 길을 찾아야 되거든. 응, 일로 오죠, 일로 오죠. 야, 괴물 되면은 위치가 싹 다 보이네. 지금 알았죠? 지금 알았죠? 뚜두두 일로 오시죠. 뚜두뚜두 뚜두뚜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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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구야 아이구야 컷. 자, 여기 이 층에 짱 많죠? 아이구야 또 컷. 아이고 또 와봐. 아이구야 또 컷. 또 일로 오시죠. 또 일로 오시죠. 아이고 아이구야 또 컷. 일로 오시죠. 일로 오시죠. 아이고 아이구야 아이구야 또 컷. 또 일로 오시죠. 어디 갔죠? 어디 갔죠? 응, 안 오죠? 그럼 내가 올, 올라가야겠죠? 너네 너네들 이제 다 깨꼬닥 해야 되죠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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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 오죠, 일로 오죠, 일로 오죠, 일로 오죠. 응. 잠깐만, 야, 문 열어줘. 이거 문 어떻게 열어? 문, 어, 됐다. 문 열렸다. 일로 오죠, 일로 오죠. 뚜, 뚜, 뚜. 응, 나, 나도 점프 가능해. 컷. 아니, 반갑죠, 반갑죠, 반갑죠. 응, 컷. 반갑죠. 또 어딨어, 어딨어. 일로 오죠, 일로 오죠. 응, 귀엽죠, 귀엽죠. 응, 귀엽죠. 응, 귀엽죠. 귀엽죠. 경비형 컷. 경비형 컷. 일로 오죠, 일로. 초식이 일로 오죠, 초식이 일로 오죠. 초식이, 응, 나 피장 배고프죠. 응, 피장 배고프죠. 초식이 컷. 아니, 너무 쉽잖아. 뭐야, 두 명 남았, 한 명 남았어? 일로 오시죠, 일로 오시죠. 아이고, 아이고, 일로, 일로 오시죠, 일로 오시죠. 일로 오시죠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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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. <laughs> 일로 오시죠, 일로 오시죠, 일로, 일로 오시죠. 네, 갈게. 네, 갈게. 일로 오시죠, 일로 오시죠. 오케이. 어, 저 뭐야? 한 명 또 있다. 일로 오시죠, 일로 오시죠, 일로 오시죠, 일로 오시죠. 오케이, 컷. 컷, 컷. 다 컷 됐나? 다 끝났나? 다 해치웠나? 아니, 뭐야, 어? 내가 피식장이 괴물이 된다면 너무 쉽지요. 그냥 바로 컷되죠. 어디는지 어디. 야, 괴물 짱 재밌다. 괴물 재밌는데? 재밌었죠? 재밌었죠?
뚜뚜뚜두. <laughs> 다, 다 해쳐버렸죠. 자, 이렇게 하면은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보겠죠. 안녕.
쭈빼기.
귀엽죠, 귀엽죠? 야, 저기서 살아난다. 아, 나 이거 피식장 괴물 될 수 있나? 아이고, 괴물 될 때까지 하면 하루 종일 해야 되는 거 아닌지요? 이거 진짜 큰일 났죠, 큰일 났죠? 육, 오. 야, 뭐야, 초식이다. 이, 일. 과연 누구냐? Special round 랜덤 기계? 뭐지? 어디 갔죠? 사라졌어. 어, 뭐야? 어, 깜짝. 어, 어, 어. 뭔데? <laughs> 아, 깜짝아. 오, 총 들었어, 총 들었어. 일로와. 이번에 일, 일 인칭이다. 아, 나 근데 괴물 언제 되냐고. 어, 근데 너무 어두운데? 와, 뭐야, 저격총인지요? 어, 뭐야. 온다. 맞춰. 나와, 나와. 이쪽 오죠. 괴물 일로 오죠. 괴물 어디 갔지? 괴물 일로 오죠. 온다, 온다. 괴물 일로 오죠, 일로 오죠. 야, 누구 온 거 같아. 누구 온 거 같아. 야, 저기 부스터도 있는데? 오! 잘못해서 내려왔죠? 다시 올라가죠? 오! 부스터도 있잖아. 오! 오! 야, 여기 뭐야? 뭐야, 깨끗. 아! 아니, 언제 왔대? <laughs> 야, 너, 너네들은 왜 죽었는지요? 나 살려, 나 살려줘. 고맙죠, 고맙죠? 고맙죠, 고맙죠? 나 근데 손전등 왜 안 나오지? 손전등이 없, 없나? 나 살려줘, 다시. 야, 나, 나, 나 이제 안 죽을게. 나 이제 안 죽을게. 나 이제 안 죽을게. 걱정 안, 걱정 안 해도 되죠? 아, 나 손전등 확인하느라. 아니, 나 지금 뺑뺑 안 돌아도 되죠? <laughs> 나 응이 아니, 나 그러다가 진짜 죽는다고. 나 살려주시지요. 나 지금 <laughs> 어디까지 데리고 가. 응이 아니죠. 응이 아니죠. 나 응이 아니, 아니죠. 나 살려줘야 되죠. 나 어디 가는지요? 어디 가는지요? 어? <laughs> 어디 가는, 어디까지 가는지요? 나 이러다가 살 수 있는 건지요? 어? 아니, 이거 괴물들한테 갖다 바치는, 바치는 거 아닌지요? 어디 나 피식장 시체 어디 뭐 바치, 바치러 가는 거 같은데? 어디 가죠? 어디 가죠?
안고 있을 때는 안 깎여서 안 죽어? 그래도 나 이제 살아야 될 것 같은데? 나 큰일 났죠? 나, 나 납치당했죠? 여기. 아니, 뭐야. 야, 근데 짱 잘해. 괴물들한테 안 죽어. 샌즈한테 안 죽어. 아! 아니, 납치를 했으면 끝까지 살려, 끝까지 납치를 성공해야 될 거 아니야. 너무하지, 너무하죠? 어, 설마 싹 다 죽었어? 아무도 안 남았어? 아무도 안 남았어? 나 살려줘. 나 떨어졌어. 나 여기 있어. 나 이거는 근데 사람이 괴물이라 아마 에이아이처럼 안 될걸? 나, 나 살려줘. 오케이. 그래도 뭐, 아, 사망 안 하고, 사망 안 하고 끝났죠. 아, 나 괴물 언제 돼?